29번입니다. 아, 요즘 문제가 있다. 이 문제가 일단 원래대로면 우리가 이제 기하를 배울 때 대수를 다 배우고 배운단 말이야. 원래 예전 교육과정을 치면. 근데 이제 이것만 좀 일단 이거 좀 불편할 텐데 얘는 그냥 설명을 해줄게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요 시그마라고 하거든. 요 n자리에 1부터 10까지 넣어서 더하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야. A1분의 1 더하기 A2분의 1 더하기 이렇게 해서 A10분의 1까지 다 더해보란 얘기고, 그래서 이거 맞춰서 그냥 계산만 해볼게. 자, 지금 요 녀석의 초점 F를 지난 직선과 만난 점이 이렇대. 자, 이거 그냥 뭐 안 그려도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우리 그래도 하자. 자, 얘가 그러면 10인가? 자, 그럼 다시 일단 해보자. 얘 갖고서 우리 초점 찍자. 자, 초점이 대충 있고, 자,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일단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 있어. 자, 얘가 y제곱은 m분의 x야. 자, 그러면 얘가 몇 컴마 몇이 되죠, 일단? 얘가. 자, 4p가 n분의 1이니까 p는 4n분의 1이네. 그지? 얘가 4n분의 1, 0이고, 자, 그 다음에 준선이 있을 테고 직선이 지나가는데 만나는 두 점을 P랑 Q라고 했을 때, 자, 지금 PF의 길이가 1, FQ의 길이가 AN이래. 그럼 내가 여기서 AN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. AN을, 그지? 그럼 AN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선 관계식을 우리가 당연히 너무도 잘 알고 있어. 뭔데? AN분의 1 더하기 1분의 1은 1이죠. 1은 됐어. 요 녀석의 역수 몇 n이야? 4n이지. 그러면 AN분의 1이라는 게 4n 빼기 1이라는 얘기야. 그럼 내가 요 4n 빼기 1이라는 식에다가 1부터 10까지 넣어서 더하라는 얘기거든. 그럼 지금은 그냥 우리 더할게. 내가 여기다 1 넣자. 1 넣으면 3이지. 자, 2 넣으면 7이지. 그 다음 11이지. 자, 이렇게 쭉쭉쭉 더해져 가겠네. 더하는데, 자, 우리 그럼 여기다가 한 8 정도 넣을게. 8. 8 넣으면은 31, 그 다음 35, 39 이렇게 되거든. 자, 이거를 다 더하면 돼. 자, 근데 이거 저번에 수업 때도 짧게 했었지. 간격이 일정하게 떨어져 있으니까 자, 요렇게 더하면 42고 요렇게 더해도 42고 요렇게 더해도 42지. 그럼 얘는 42가 내가 총 10개 더하니까 5쌍 생기겠지. 그래서 자, 문제없이 2가 나오는 거고. 자, 여기서 다시 또 외워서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하는 거네, 그지? 응. 잘 정리해 놓으시고. 네.